두 개가 똑같고 겹치고 겹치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면의 한가운데 있는 점을 이어서 만들었을 때 이런 관계로 변하는 거예요.
네. 네. 오.
그러니까 정사면체의 면의 한가운데 있는 점을 이어서 만든 다면체는 정사면체고, 정육면체는 정팔면체가 되고, 정팔면체는 정육면체, 그 다음에 정십이면체는 정이십면체, 정이십면체는 정십이면체 이렇게 될 수 있어요.
아. 근데 얘네가 왜 그런 관계가 있는 거예요?
왜냐하면 면의 중심을 이어서 하기 때문에 결국 모서리의 개수, 그러니까 꼭지점의 개수와 같잖아요.
아, 그 면에 꼭지점 하나씩 들어가는 거니까 면의 개수가 꼭지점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? 아, 아.
네, 그래서 이렇게 관계가 생겨요.
아, 그래서 이런 식으로. 아, 오, 완전 이해됐어요. 아, 저 이거 외워야 되나 또 이것도 힘들어할 뻔했는데, 오, 외울 걸 오늘도 줄여주시는 선생님 짱이에요. 아, 너무 좋아요. 네.